주님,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십시오. 우리에게 돌리지 마시고 오직 주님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십시오. 그 영광은 다만 주님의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에 돌려주십시오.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에 있느냐 하고 말하게 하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하늘에 계셔서 하고자 하시면 어떤 일이든 이루신다. 이방 나라의 우상은 금과 은으로 된 것이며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이다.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볼 수 없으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코가 있어도 냄새를 맡지 못하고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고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고 목구멍이 있어도 소리를 내지 못한다. 우상을 만드는 사람이나 우상을 의지하는 사람은 모두 우상과 같이 되고 만다. 이스라엘아, 주님을 의지하여라. 주님은 도움이 되어주시고 방패가 되어주신다. 아론의 집이여, 주님을 의지하여라. 주님은 도움이 되어주시고 방패가 되어주신다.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주님을 의지하여라. 주님은 도움이 되어주시고 방패가 되어주신다. 주님께서 우리를 기억하여 주셔서 복을 주시고 이스라엘 집에도 복을 주시며 아론의 집에도 복을 주신다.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 복을 주시니 낮은 사람, 높은 사람 구별하지 않고 복을 주신다. 주님께서 너희를 번창하게 하여 주시고 너희의 자손을 번창하게 하여 주시기를 바란다. 너희는 하늘과 땅을 지으신 주님에게서 복을 받은 사람이다. 하늘은 주님의 하늘이라도 땅은 사람에게 주셨다. 죽은 사람은 주님을 찬양하지 못한다. 침묵의 세계로 내려간 사람은 어느 누구도 주님을 찬양하지 못한다. 그러나 우리는 이제부터 영원까지 주님을 찬양할 것이다. 할렐루야. 영혼의 무게. 교부 히포의 아우구스티누스는 그의 책 고백록에서 이같이 말합니다. 내 무게는 내 사랑이다. 내가 어디로 움직여 가든지 나를 움직이는 것은 나의 사랑이다. 생각이나 행동이 아니라 우리가 가장 사랑하는 것이 우리를 만들어 간다는 의미입니다.
이러한 점에서 시편 115편의 시인은 우리가 어떤 영혼의 무게를 만들어 가는지 돌아보게 합니다. 우리는 무엇을 사랑하는지요? 세상에 사랑할 만한 것이 참 많습니다. 찬란하고 빛나는 것들이 돌아보는 곳곳마다 전시되었기 때문입니다. 명예나 돈이나 권력과 같은 영광스러운 것들이 우리의 욕망을 추동시켜 새로운 하루를 다시 처음과 같이 달리게 합니다. 그러다 누군가 어느 순간 지쳐 나자빠진다 하더라도 누구도 잠시 누군가를 돌아볼 마음의 빈터가 없어 분화방같이 다시금새 영광된 곳을 향하여 달려가곤 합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들이 이 같은 삶을 살아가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 영광스러운 것들을 어떻게 마주하냐는 것은 각 사람에게 맡겨진 일이기 때문입니다. 시편 115편의 시인은 그의 영광을 스스로 누리지 않습니다. 1절에서 시인은 하나님께 주님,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십시오. 오직 주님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시인은 무엇 때문에 영광을 스스로 누리지도 않고 하나님께 돌리는 것일까요? 돈도 많으면 좋고 명예도 높을수록 좋고 권력도 강할수록 좋을 텐데요. 왜냐하면 시인은 하나님이 영광을 받는 것이 곧 사람이 구원을 받는 길이라고 고백하기 때문입니다. 어거스틴의 표현에 따르자면 그의 영혼의 무게가 땅의 영광스러운 것들에 있는 것보다 하늘에 하나님께 있는 것이 구원을 받는 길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따라서 2절에 이방 나라들의 하나님이 어디에 있느냐고 말하게 하겠느냐는 시인의 질문은 곧 이방 나라들의 질문에 대한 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시인의 하나님은 하늘에서 영광을 받는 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방 나라들의 신은 눈에 보이는 금과 은입니다. 그들의 사랑은 금과 은을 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인은 말합니다. 금과 은으로 만든 우상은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볼 수 없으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코가 있어도 냄새를 맡지 못하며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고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고 목구멍이 있어도 소리를 내지 못한다고요.
왜냐하면 죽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상을 사랑하는 것은 비참한 일입니다. 시인이 8절을 통해 우상을 사랑하는 이들은 모두 우상과 같이 되고 말 것이라는 그 경고와 같이 죽은 것을 사랑하는 자들은 죽은 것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8절 이후로 시인의 경고는 선언적인 요청으로 변화합니다. 이스라엘아, 주님을 의지하여라. 주님은 도움이 되어주시고 방패가 되어주신다. 아론의 집이여, 주님을 의지하여라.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주님을 의지하여라. 원뿔의 끝이 한 점으로 귀결되는 듯 시인의 요청은 이스라엘에서 아론의 집으로, 또 아론의 집에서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 모여지고 집중되어 힘을 얻습니다. 그리고 그 뾰족한 요청은 마치 시대를 돌파하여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까지 적중하는 듯합니다. 주님을 의지하여라. 주님은 도움이 되어주시고 방패가 되어주신다. 주님을 의지하여라. 낮은 사람, 높은 사람을 구별하지 않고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 복을 주신다. 주님을 의지하여라. 너희에게 복을 내려주신다. 그러나 하나님의 축복은 수적인 증가만을 말하지 않고 영적인 복을 포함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신령한 지혜와 은혜와 기쁨, 평안을 말합니다. 모두가 분화방같이 영광스러운 것들을 향해 득달같이 달려드는 순간에도 가는 길을 돌아보며 명경지수, 깨끗한 거울과 고요한 물과 같이 잔잔하고 맑은 생각과 마음으로 하늘을 비춰 마음의 생명을 품게 합니다. 왜냐하면 주님을 의지하고 사랑하여 복을 받는 것은 우리의 무게가 하늘과 땅을 지으신 주님, 곧 생명의 무게가 되어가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사랑하는지요? 영광스러운 것, 곧 땅의 것을 사랑하는지, 영광스러운 것들이 향해야 할 것, 곧 하늘을 사랑하는지 돌아봅시다. 우리의 영혼의 무게는 얼마나 가볍고 또한 얼마나 무겁습니까? 우리 영혼의 무게는 얼마나 평안하고 또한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우리 영혼의 무게는 얼마나 타인을 향하고 또한 얼마나 이기적입니까?
시인은 하늘의 일은 우리가 어찌할 수 없을지 몰라도 하나님은 땅을 사람에게 위임해 주셨다고 말합니다. 그러니 바라기는 우리가 이 땅에서 땅의 것을 위해 땅의 것을 사랑하지 않고 주님의 것을 사랑하기에 땅의 것을 사랑할 수 있는 우리 영혼의 무게가 꼭 생명의 하나님과 같아지길 소망합니다. 그리 살아있는 하나님을 사랑하여 생명을 채워가고 또한 생명을 살아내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